아이언이든 드라이버든 다 똑같습니다. 저도 자주 하는 연습이고 꾸준히 연습장을 가실 때마다 계속 해주시는 게 좋아요. 비거리를 어떻게 하면 많이 낼 수 있냐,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저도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 비거리를 가장 쉽고 빠르게 늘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체중 이동이나 지면 반력, 허리를 회전시켜라, 뭐 헤드 스피드를 빨리 해라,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가장 첫 번째 조건은 몸통과 팔이 분리가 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자, 이렇게 몸통에 붙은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분리된 상태로 팔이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주 많은 분들이 되게 이렇게 꽉 붙인 상태로 몸 회전으로만 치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 볼게요. 손바닥으로 어떤 물건을 내가 때려야 되는데 손목과 팔을 이용해서 이렇게 팡 치는 게 더 세게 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몸에 딱 붙인 상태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더 세게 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이해가 좀 빠르실 텐데, 자, 연습 방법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굉장히 간단하고 이거를 한다고 해서 비거리가 늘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아이언이든 드라이버든 다 똑같습니다. 그냥 발을 모으세요. 발을 모으고 내가 원래 하던 스윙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 상태로도 어느 정도의 풀스윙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팔이 최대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서 팔을 몸에 딱 붙이고 잘못된 예를 한번 쳐보고, 그렇죠? 이렇게 완전히 몸통으로만. 이번에는 발을 붙이고, 자, 팔이 떨어지는 걸 연습을 하고 그냥 붙이고서 한번 쳐볼게요. 그렇죠? 이거를 근데 당장 삼십 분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꾸준히 연습장을 가실 때마다 계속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연습은 저는 투어 프로인데 저도 굉장히 자주 하는 연습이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거리뿐만이 아니고 뭐 상체나 하체 팔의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어서 방향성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고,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이때 무릎을 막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최대한 다리를 붙여놓고 이제 넓혀서 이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지금 이 방법으로 실제로 많은 회원님들의 비거리를 굉장히 많이 늘려드렸어요. 그러니까 한번 믿고 연습을 해보시면은 확실히 방향성 면에서나 비거리 면에서 훨씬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팔이 분리되지 않은 샷과 분리된 샷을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최대한 팔을 인위적으로 몸에 딱 붙여서 쳐볼게요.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넘어가셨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편안하게 발을 붙이고 팔이 분리되는 동작을 연습을 하고, 네, 했을 때는 훨씬 비거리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붙이고 치면은 힘을 쓰기가 되게 불편하거든요. 되게 불편하지만 조금이라도 팔이 몸에서 떨어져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붙이고 쳐도 오, 생각보다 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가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발을 붙이고 연습을 하고 넓혔을 때는 훨씬 더 거리가 멀리 갈 수 있겠죠. 어, 그쵸. 확실히 있는데, 아이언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다이나믹 로프트겠죠. 클럽 각도가 임팩트 때 이렇게 들어가느냐, 이렇게 띄어져서 맞느냐. 드라이버에는 크게 영향이 없어요. 왜냐면은 드라이버는 상향 타격을 해야 되잖아요. 올라가면서 맞아야 되기 때문에 좀 손목이 이렇게 던져지는 동작이 오히려 나와줘야 되고, 아이언 같은 경우는 scooping이라고 하죠. 이렇게 손목이 너무 많이 풀려서 뒤집어져서 맞게 되면은 애초에 아이언은 드라이버보다 로프트 각 자체가 높아요. 많이 누워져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리스크가 크죠. 드라이버보다는 아이언을 이렇게 던져서 쳤을 때는 공이 높이 뜨기만 하고 거리가 안 나는 경우가 많은데, 한번 예를 들어서 스윙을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버는 자, 뒤에서 이렇게 빵 던져지는 이런 느낌으로 치실 거고, 아이언은 이렇게 셋업한 상태에서 조금 이동을 하면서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드라이버는 상향 타격이기 때문에 오히려 떠야 되니까 손목이 좀 펼쳐져야 되고, 아이언은 그대로 들어와서 바닥을 파고 들어가는 느낌으로 맞아야 다이나믹 로프트가 높아지지 않고 이렇게 낮게 들어가서 내가 이제 스윙했던 스피드에 대한 힘 전달을 고스란히 받아서 이제 공이 날아갈 수 있게 되겠죠. 아이언 같은 경우는 일단 아이언을 드라이버처럼 이렇게 풀어서 상향 타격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그렇죠. 그리고 비슷한 힘으로 방금 살살 치긴 했는데, 자, 손목 각도만 생각해서 다이나믹 로프트만 생각해서 편안하게 쳐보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비거리 차이가 스피드는 비슷하더라도 확실히 달라질 수 있어요. 이 로프트 각도만, 임팩트 때 맞는 각도만 신경을 쓰더라도. 자, 그러면 드라이버는 하향 타격이 아니고 상향 타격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반대로 드라이버를 먼저 하향 타격을 하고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이건 안 좋은 예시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드라이버를 상향 타격으로 한번 잘 쳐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큰 차이가 날 수 있을 거예요. 저 드라이버에 대한 비거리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발을 모으고 팔을 분리시켜 주는 거. 자, 일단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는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나 다 똑같고요. 드라이버는 일단 이렇게 똑같이 휘둘러지더라도 좀 더 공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맞추는 느낌으로 쳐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좀 팁을 드리면 일단은 셋업을 잘 해야겠죠. 일단은 볼의 위치가 아이언처럼 가운데가 아니고 약간 왼쪽. 많은 분들이 여기 뒤꿈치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왼쪽 겨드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스탠스가 넓으신 분들도 있고 좁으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보면 넓으면 뒤꿈치가 아니고 약간 더 안쪽이겠죠. 좁으면은 발 바깥쪽까지 거의 여기까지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유형이 다르기 때문에 공 위치는 왼쪽 겨드랑이 라인에 두시고, 자, 그리고 셋업 때부터도 차이가 좀 있겠죠. 공 위치가 가운데가 아니고 왼쪽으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이 몸 각도 자체가 살짝 기울어져야 됩니다. 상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칠 번 아이언을 치면은 여기 명치 앞에 공이 있으니까 공을 왼쪽으로 옮겨놨는데도 내 명치 앞에 공을 둔단 말이에요. 이렇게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운데다 공을 두는 게 익숙하신 분들은 자, 공을 왼쪽으로 옮겼음에도 불구하고 이 라인을 이렇게 바꿔버려요. 그러면 스윙이 어떻게 될까요? 바깥으로 빠져서 안으로 이렇게 엎어치는 스윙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볼 위치를 왼쪽 겨드랑이에 두었으면은 자, 이 라인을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게 시계 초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살짝 째깍 해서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자, 몸이 이렇게 기울어졌어요. 그러면 이 상태로 회전해서 치기만 해도 자동적으로 상향 타격이 이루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드라이버는 치시면 훨씬 비거리 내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재밌고 유익한 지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